한 남편이 가족들이 같이 저녁 식사를 하기로 계획했던 그 유명한 식당으로 가는 길을 아내가 확인하지 않아서 화가 났습니다. 집으로 돌아갈 비행기를 타기 전에 온 가족이 멋진 저녁 식사를 함으로써 그 일본에서 휴가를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늦어서 저녁 식사를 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. 실망한 남편은 아내가 계획을 잘못 세웠다고 아내를 탓했습니다. 근데 나중에 그 남편은 아내를 탓한 것을 후회를 했습니다. 그때 자기가 너무 심했었다고, 또 자기가 식당으로 가는 길을 찾아서 확인할 수 있었죠. 자기 자신도. 자기도 안 했어요. 지난 칠 일간 아내가 휴가 일정을 잘 계획해줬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음, 이 남편과 비슷한 때가 있을 겁니다. 우리가 화가 났을 때 흥분해서 자제하지 못하고 말을 마구 내 뱉어버리는 거죠. 우리도 시편 기자처럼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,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떻게 시편 기자처럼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? 돌이 도움이 될 만한 말이 있어요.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좀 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말이 선하고 도움이 되고 또 자애로운 또 친절한 그런 말인지 생각해 봐야죠. 우리 입에 파수꾼을 세운다는 것은 우리가 화가 났을 때 입을 다물 것, 다물거나 또 올바른 어조로 옳은 말을 하거나 아니면 <clears throat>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. 우리의 말을 제어하는 것은 인생을 두고 평생 배워야 할 일입니다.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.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말하기 전에 생각하도록 항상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해야 할 말을 주시고 또 언제 침묵을 지켜야 할지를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선한 말은 꿀송이같이 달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. 아멘.